요까지가 프론트라인 더 War of Fear인데, Fuel of War인가? 총평하자면 게임이 되게 짧아요. 게임이 상당히 짧은 편이고, 그리고 뭔가 좀 콜 오브 듀티나 배틀필드에 비해서 엉성한 그런 점들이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사실은 콜 오브 듀티하고 배틀필드가 잘 만든 게임이라는 얘기기도 하지만은 그렇긴 합니다. 일단 하면서 좀 뭔가 게임이 되게 많이 조작감 같은 게 너무 많이 가볍다고 느껴지고, 바꿔서 얘기하면 좀 게임 자체가 많이 정신이 없어요. 하드코어 난이도로 해서 그런지 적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고, 그러니까 시나리오 자체는 되게 짧은데 근데 그에 비해서 적은 되게 많이 나온다고 느끼고, 다만 이제 그걸 깨부수는 재미나 그런 건 있어요. 재미없는 그런 게임은 난 아니라고 생각했고, 다만 마지막 미션이 좀 많이 악랄했어요. 마지막 그 세이브, 그러니까 요 게임 특성상 세이브 되는 주기가 상당히 많이 길다고 볼 수 있는데, 근데 마지막 미션은 지금까지의, 그러니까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지금 그 각각 그 세 가지 각각이 지금까지 지나온 모든 미션들을 합해놓은 것만큼이나 많이 길다고 느꼈어요. 좀 난이도 조절이 좀 잘 안 되지 않았나, 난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요 게임이 THQ에서 만든 건데, 옛날 THQ, 아직 뒤지기 전에 THQ에서 만든 건데, 배틀필드 모드를 만들던 사람들이 요 게임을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각종 장비나 아니면 탱크나 탈 것이나 드론 같은 걸 쓰는 걸 보면 콜 오브 듀티보다는 배틀필드에 많이 영향을 받았다고 난 생각이 들고, 조금 더 잘 관리해주고 조금 더 발전이 있었으면 아마 나름대로 괜찮은 FPS의 계보를 이었을지도 모르겠는데, 근데 THQ가 아마 요 이후에 망하고 그래서 사후 지원 같은 게 사실상 그렇게 좋지 않았던 걸로 내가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후속작을 만들 만한 여력도 없었을 거고, 그것 때문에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배틀필드나 콜 오브 듀티도 당연히 맨 처음엔 많이 엉성했거든요. 지금 같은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걔들이 걸어온 길이 되게 많이 길거든. 그런 의미에서 요게 2008년도에 가장 처음 나온 프랜차이즈고, 프랜차이즈도 아니지, 그냥 처음 나오고 끝났으니까 2008년도에 가장 처음 나왔던 게임이고, 그래서 그 이후에 THQ가 상황이 안 좋아졌기 때문에 충분히 연식을 쌓을 만큼의 동력을 받지 못했다는 점에서 좀 아쉽다는 평가를 내리고 싶고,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2008년도 게임입니다. 2008년도 게임. 2008년도 게임 치고는 그래픽이 나는 좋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나름대로 게임도 난 재밌다고 생각을 해요. 스팀 보니까, 전 패키지판이지만 스팀을 가보니까 스팀에는 요 게임에 대한 평가가 되게 나쁜 식으로 되게 나쁘게 이제 나와 있던데, 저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좀 시나리오가 많이 심하게 짧고 게임 플레이 시간이 짧고 뭔가 좀 엉성하다는 느낌을 계속 주는데, 그것만 제외한다 그러면 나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포함해도 저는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왜 그렇게 박하게 많이 평가를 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스팀에 보니까 2만원에 팔고 있던데, 저는 이걸 패키지를 4,500원인가 5,000원에 팔았거든요. 많이 싸게 팔아요. 찾아보시면 15,000원 이런 데로 파실 거고, 파는 데도 있을 거고, 그러니까 한 번쯤 사서 해보시기를 추천드리고, 다만 스팀 말고 패키지판으로 사실 경우에는 요게 패치가 1.30까지 있는데 그 패치를 구하고 설치하는 게 좀 많이 번거로우실 거예요. 인터넷 찾아보면 구할 수는 있어요. 그게 만약에 귀찮고 어렵다는 분들은 그냥 이제 스팀에서 2만원 주고 사시든지 아니면 할인할 때 아마 사가지고 한번 플레이 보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나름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재밌게 했습니다. 저 스팀으로 올라가면은 다 끝내면은 이제 방송 종료할게요.
예, 그냥 되게 정신없는 게임이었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제 방송 유튜브의 달마시안TV에서 다시 볼 수 있습니다. 방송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